등대교회를 담임하시는 박주연 목사님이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임직을 받은 우리 임직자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 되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믿는 자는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됩니다. 한 사람의 중요함이지요. 한 사람의 소중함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하나, 한 개, 한 사람의 여러분 소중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면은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을 찾으면, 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 성을 용서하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은 한 알의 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입니다. 하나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라비아 숫자에 여러분 일은 시작을 의미를 하는데요. 히브리어에서 일은 에아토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유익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한 개, 한 사람은 유익하다는 것이죠. 요셉이 등장하니까 애굽의 7년 흉년을 여러분 해결해 버립니다. 이순신 장군이 여러분 등장하니까 임진왜란의 국난을 해결해 버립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에 여러분 임직자 한 사람 한 사람은 유익한 사람입니다. 방안이 아무리 캄캄하고 어두워도요, 촛불 한 자리만 켜게 되면은 환해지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볼 때에 오늘 임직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촛불과 같은 사람이다. 수원중앙교회를 환하게 할 사람, 수원중앙교회를 유익하게 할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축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임직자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증경지방회장님이시고 백운호수 교회를 담임하시는 박영수 목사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신 여러분은 뭔가 임직 받으면서 감사와 은혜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 직분을 잘 감당할까 하는 걱정도 그런 염려도 인간인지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럴 때 기드온이 대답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 일을 하리이까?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그럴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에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며 너와 함께 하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하며 격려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전보다 더 기도하고 충성하셔서 수원중앙교회 자랑스러운 기둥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격려하시고 축복하심을 기대하면서 소망 중에 은혜 중에 직분을 잘 감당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크게 박수로 두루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